재개발 무허가 건축물에 대해서 1편에 이어서 사실상 주거용이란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지역의 무허가 주택 같은 경우에는 기존 무허가 건축물이면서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축물을 포함한다고 했을 때 1편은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축물이 89년 3월 29일 이후에 철거가 되고 난 뒤에 새로 짓게 되었을 때 또는 개축이나 증축이나 수리를 했을 때 그 내용에 대해서 1편에서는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렸고, 이번 편 2편은 사실상 주거용이라는 판단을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입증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9년 3월 29일 이전에 기존 무허가 건축물 중에서 예전에는 거주를 했어요. 거주를 했는데 지금은 사람이 살지 않는 폐가가 되거나 또는 지금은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우, 이렇게 됐을 때는 뭐 분양 자격이 나오는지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한데, 종전 건축물 중 주택을 소유한 자한테 분양 자격을 주는데 그 주택이 기존 무허가 건축물로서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되고 있는 건축물을 포함한다 했잖아요. 다시 한번 보게 되면 무허가 건축물이에요. 무허가 건축물은 기존 무허가 건축물하고 신발생 무허가 건축물 이렇게 두 개로 나뉘죠. 기존 무허가 건축물이 신발생 무허가 건축물 분양 자격이 없어요. 근데 기존 무허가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주거용이 있고 그 외의 용도, 예를 들어서 뭐 상가를 쓰거나 창고를 쓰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또 부산 위주로 설명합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무허가 건축물인데 특정 무허가 건축물로서 조합의 정관에 명시대가 있는 건축물을 말한다. 이렇게 딱 명시를 해놨어요. 왜냐하면 이러한 내용 때문에 아주 복잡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존 무허가 건축물과 신발생 무허가 건축물 중에서 신발생 무허가 건축물은 분양 자격이 없는 거고, 기존 무허가 건축물 중에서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지 않은 건축물도 어떻게 됩니까? 분양 자격이 없죠. 쉽게 말해서 얘는 현금 청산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의 대상이나 투자의 대상은 무허가 건축물이면서 기존 무허가 건축물이어야 하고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게 우리 부산에서 부산 조례가 지금 완전 엉망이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부산시 도시정비과 직원들하고 소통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직원들이 많이 바뀌었는데 2018년도에 이상한 규정을 만들고 또 부칙도 만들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그 때문에 혼란이 엄청 많은데, 뭐 그까지 들어가기엔 좀 복잡한 내용이고, 어쨌든 무허가 건축물로서 기존 무허가 건축물이 되어야 되고 사실상 주거용으로 판정을 받아야 된다라는 내용이고, 그러면 신발생 무허가 건축물과 사실상 주거용인 건축물이 아닌 경우에는 분양 자격을 못 받잖아요. 현금 청산을 받는데, 예를 들어서 분양용 최소규모 공동주택 1가구의 추산이 이상이게 되면 또 분양 자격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도시정비법은 아주 복잡하고 난해한 법이기 때문에 대충 알아갖고는 안 돼요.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은 무허가 건축물이면서 기존 무허가 건축물 그리고 사실상 주거용으로 되는 건축물 이렇게 연결되는 내용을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판단을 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사실상 주거용의 입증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 과세 대장이 등재가 돼야 되죠. 예. 기존 무허가 건축물로 판정을 받고 또 구청의 재산세 주택분 과세 대장이 등재가 되고 또 주택재산세 납부 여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도나 전기세 등의 납부 이력으로 실제 주택으로 사용되고 있음을 입증을 해야 되고, 또 입증 시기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재개발 사업은 보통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그 다음에 조합이 설립이 되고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관리처분 인가가 나요. 그러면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난 뒤에 이제 분양 신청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분양 신청 기간이 정해집니다. 분양 신청 기간이 정해지면 분양 신청 기간 안에 예를 들어서 입증을 해갖고 신청을 하면 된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소수설입니다. 소수설이고, 조합이 설립이 되면 조합원 자격에 대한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조합원 자격이 문제가 생기는 그때 보통의 제대로 된 조합인 경우에는 무허가 건축물이라든지 또는 소수 지분 요런 부분에 대해서 다 체크를 다 해요. 근데 보통의 조합들이 그 안에 있는 토지 등 소유자가 조합을 결성하고 그 중에 한 명을 대표로 조합장을 만들기 때문에 이 조합장이 전문가가 아니죠. 그래서 도시정비사업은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자를 선정을 해서 조력을 받도록 돼 있는데, 사실 정비회사도 마찬가지고 조합도 마찬가지고 능력이 안 돼요, 솔직히. 그 능력이 안 되는 것을 판단을 해서 이제 구청에서 인가를 내주는데, 구청의 인가권자도 사실 능력이 좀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막 뒤섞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어도 조합이 설립이 되면 조합원 자격에 대한 부분이 나오게 되고, 그때 무허가 좀 판정을 해서 조합원으로 등재를 하기 때문에 그때 입증에 대한 내용을 만들어 놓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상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것만 이제 분양 자격이 나오기 때문에 창고라든지 또는 상가로 이렇게 비주거용으로 만약에 사용한다 그러면 빨리 사실상 주거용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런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또 그 주택에 꼭 거주를 해야 되느냐 라는 부분인데 반드시 거주하고 있어야 될 필요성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사실상 주거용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건축물 같은 경우는 건축물 대장에 등재가 되어 있으면서 건축물 대장에 공동주택 또는 근린생활시설 이런 식으로 딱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고, 또 그 건물 등기부에 소유자가 정확한 명시가 되어 있죠. 그렇지만 무허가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등기나 등록이 안 되잖아요. 건축물 대장이 없고. 그러니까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죠. 확인할 방법이 없다 보니까 재산세 과세대장에 등재를 했느냐 안 했느냐 그런 걸 따지게 되는 거고, 또 거기가 실질적으로 사람이 살고 있느냐 안 살고 있느냐 사실상 주거용을 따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본다 그러면 사실상 주거용을 입증할 때는 상당히 주관적인 견해에서 판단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합에서도 이게 맞다 아니다 라고 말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어떤 입증할 수 있는 부분은 본인들이 체크를 하는 게 맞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소 오늘 내용이 좀 복잡한 내용이 많이 있었지만 지금 시장이 어렵지 않습니까? 시장이 어렵고 앞으로 주택가격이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가칭구역들이라든지 기존에 있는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재개발 지역도 지금 가격의 어떤 하락폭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가격이 조금 내림의 속도가 좀 가팔라진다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너무 투자에 집중하기보다는 좀 지금부터는 조금 따져봐야 됩니다. 따져봐야 되니까 저도 좀 바빠서 그동안 유튜브도 못 올리고 했는데 저도 지금은 이제 쉬는 시간, 쉬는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한 번씩 유튜브 방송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